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에버미디어 BU113 캡처보드는 우수한 성능과 다양한 기능으로 게임 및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간편한 설치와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에버미디어 라이브 게이머 미니 GC311N 작고 강력한 외장형 캡처보드로 고화질 녹화와 스트리밍을 간편하게 지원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고 사용이 용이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넥스트유 고해상도 HDMI 캡처보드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1080p 60Hz 녹화가 가능합니다. 간편한 설치와 안정적인 성능으로 방송 및 게임 녹화에 추천합니다. 가격 대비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코시 FHD 캡처보드 CB3518은 가성비 뛰어난 제품으로 닌텐도 스위치 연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설정은 약간 필요하지만 화질과 음질 모두 만족스럽고 가격 대비 우수합니다. 실사용자들도 만족하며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애니포트 USB 3.0 to HDMI 4K 60Hz 영상 캡처보드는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4K 해상도로 우수한 영상 품질을 제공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휴대성이 좋아 캠핑 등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